주여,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만군의 주 여호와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무궁한 생명의 물이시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간 우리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부르짖는 기도를 하나님 들으시고 응답해 주실 줄을 믿습니다.
생명의 구원을 받은 자 하나님 찬양합시다.
내게 능력 주시는 의치 못할 역사오니 하나님 아버지, 지금 마약과의 전쟁이 지구촌에 있고 있습니다.
예수는
하나님, 지구촌 구석구석에 마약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우리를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 옆에
하나님 아버지요, 마약이 없는 나라 되게 하시고 우리 대한민국 청정국가가 되게 해주시며 특별히 두 번째 기도합니다.
우리를 우리를 금보다 더 이게 하시네.
우리나라 위정자들 하나님 아버지 사로잡아 주시고 악한 영들에게 사로잡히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 위정자들이 다 하나님을 무서워할 줄 알게 해주옵소서.
주님의 거룩한 보혈을 날마다 입으로 건드게 담대히 싸우며 나갈세.
하나님 앞에 두려워할 줄 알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바로 서는 나라 되게 해주시고 대통령으로부터 위정자들 온 국회의원들 다 하나님 아버지 바른 정치할 수 있게 하시고 국민들을 바로 생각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정치 경제 바로 서게 해주시옵시고 잘 사는 나라 되게 하시고 우리 복음의 나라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
천국에 들어갈 때까지 예수로 예수로 우리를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것을 하나님 아버지께 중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전지전능하시고 무수불이하신 하나님이신 줄 저희들은 믿습니다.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정치, 경제, 문화, 국방 모든 것이 최악의 상태에서 온 국민들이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경제적으로 불안하게 하고 국방적으로도 불안하게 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나라를 다시 한번 생각하여 주시고 보호하여 주셔서 아름다운 삼천리 검수강서를 더욱더 아름다운 대한민국으로 이끌어 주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기도를 드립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정치를 한다는 위정자들이 세계적으로 범죄 집단이라는 단체와 양다리를 걸치고 우리 대한민국을 등한시하는 동안에 이런 모든 것들이 약해, 약해졌습니다. 아버지여, 그들을 불쌍히 여겨서 마음을 돌려서 민관군 모두가 일치되게 하여서 좋은 대한민국을 이룩되게 할 수 있는 우리 대한민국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은 복되고 거룩한 날 아버님 전에서 날짜를 허락하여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 복되고 거룩한 날 주셨습니다. 마약과 전쟁 특별기도의 찬양과 예배를 하나님 전 드리오니 드리며 감사를 드립니다. 특별기도위원장 홍성선 목사님 말씀 전할 때 피곤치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영역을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로 더하여서 등등 듣는 성도등, 성도님들로 인하여서 성령 충만 충만한 가운데 예수님을 만나는 시간 되게 해서 잘못된 것 사하여 고하여 사함받고 얽히고 설킨 모든 것들을 다 응답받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자리에 참석하신 목사님 이하 모든 성도님들 건강 지켜주시고 그 가정가정마다 복된 삶이 살 수 있도록 만사형통한 삶을 되게 하여 주셨기를 간절히 원하며 지금까지 모든 것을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에 은혜 받고자 하는 말씀의 제목은 지금은 기도할 때입니다. 크게 한번 따라서 지금은 기도할 때입니다. 오늘 이 본문 말씀에 그러므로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에게 그대로 되리라. 할렐루야. 제가 내일 영등포 어, 김안과에 내일 이제 눈 수술을 하느냐 안 하느냐 내일 이제 가는 날이거든요. 예, 참 그동안에 우리 동문들이 많은 여러 가지들이 있었어. 그죠? 아픈 사람도 있고 좋은 사람도 있고 그런데 저 같은 경우에 갑자기 이렇게 설교 준비하고 뭐 쓰다 보니까 눈에 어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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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이런가 했더니 점점 점점 심하더니 어느 갑자기 시커멓게 팍 터지는 거야. 그러더니 안 보이는 거예요. 알고 병원에 갔더니 응급실에 갔더니 요 눈에 각막이 터져가지고 혈관이 거기 있대요. 그래서 그 혈관이 터져가지고 계란을 깨면은 흰자위 있죠. 흰자위 같이 멀렁멀렁멀. 지금 내 이 눈에는 흰자위 같이 머리에도 멀렁멀렁멀렁 하면서 그 안에 새까만 꼭 쭈꾸미 한 마리 피가 쏟아져가지고 피가 쭈꾸미가 생겨가지고 위에는 동그랗고 밑에 막 이렇게 쭈꾸미가 되죠. 지금도 이렇게 계속 왔다 갔다 왔다 돼요. 그러니까 하나도 안 보여요. 이 눈이 안 보여요. 그 안 보이는데 어떻게 하겠어요. 이제 병원 갔더니 이제 그 박사님이 지금 외국 갔다가 이제 오셔서 내일 마지막 한번 보고 이걸 수술하느냐 안 하느냐는 내일 결정하자 그러면서 한 이십 일경에 먹을 수 있는 약을 주시더라고요. 어, 약을. 그래서 이제 먹고 매일 하루에 두 번씩 우리 김사라 목사님한테 내가 기도를 받아요. 기도 받더니, 아, 기도 받고 그러면 아침에 일어나면 조금 달라지고, 아침에 일어나면 좀 더 보이고, 아니 화장실에 앉으면 내가 칼렌더를 한 장 화장실 앞에 칼렌더를 놓고 오늘은 뭐 하는가 내일 그걸 늘 체크하는데 바로 요 앞에 있는 칼렌더도 안 보여. 그 큰 글씨도. 그래서 어제부터 이제 글씨가 보이더니 조금씩 보여. 이제 내가 요렇게 눈을 감고 이래 보면, 어, 이쪽 눈에 보면 이제 보여. 흰 옷 입고 이렇게 보여요. 지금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하나님 수술하면 안 되죠. 수술하면 아무리 의학이 발달했다 할지라도 수술하면 낫는다 가지고 또 재발된대요. 허리 아픈 거 뭐든 수술하면 안 된대. 그래서 저는 수술 먹지. 저는 많은 뭐 여러분들도 기적이 좀 기적이 많아요. 제가 부흥회를 사십팔 년도부터 부흥회 댕겼잖아요. 어, 육십팔 년도부터 부흥회 댕겼잖아요. 그 부흥회 댕기면서 큰 소리 소리 고함치고 그러는데 어느 날 찬물만 먹어도 목이 막 새고 뭐 콜라를 먹어도 말이 안 나오고 조금 찬바람을 이 말, 어, 이거 이상하다. 옛날에 그 배우, 영화배우 문호장 있잖아요. 문호장이하고 나하고 부흥회를 같이 많이 다녔어요. 그 대구의 부흥회 같은 문호장 목사가 그러더라고요. 아, 갑자기 소리가 안 나온대요, 목이. 그래서 심방을 갔더니 심방 대원들, 교인들, 권사님들하고 둘러앉아가지고 막 심방 예배를 막 드려 통성기도를 하는데 쫙 뭐가 툭 튀나오더라는 거야. 문호장 목사님이. 그래 보니까 이만한 구슬만한 게 시커멓게 튀나오더래요. 그게 암덩어리가 이 안에서 암이 튀나오더래요. 그걸 가지고 다니면서 간증을 하더라고요. 그 전에 어, 칠십오 년도에 그 간증을 하더라고요. 아, 그런 일도 있구나. 그래서 제가 이제 그렇게 된 거예요. 그냥 뭐 음성이 쉬고 커피 조금만 들어가면 목이 안 나와요. 그게 어디가 누가 설교를 부탁하면 뭐 겁이 나고 부흥회로 와달라면 못 가잖아요. 소리가 안 나오니까 굉장히 고민을 했어요. 그냥 뭐 방법이 없어요. 갈수록 이게 맥히는 거라 이거예요. 예, 소리가 안 나오고. 근데 이제 그래도 기도밖에, 주의 종은 어쨌든 첫 번째 기도니까 기도밖에 없다. 그래서 이제 우리 성전에서 기도를 하는 거예요. 기도하고 이제 우리 김다루 목사님이랑 둘이 열심히 기도하다 이제 들어가 나 혼자서 이제 기도하면, 왜 여러분 기도하다 보면 서서히 하나님이 여기 가깝게 임재하시면은 막 스파크가 일어나잖아요. 막 열이 나잖아요. 거기다가 확 하게 되면 열 받으면 막 그냥 탄력 받으면 자동차 쌩쌩 가지. 기도도 그거예요. 그 여러분이 기도하는 거 보면 알아요. 아, 저 사람은 이제 탄력을 어느 정도 받고 있구나. 아직 탄력이 안 받았구나. 아직 뭐가 국가시가 이게 안 되고 있구나. 그거 다 알잖아요. 자기 영감이 그래요. 근데 기도를 하는데 아, 탄력이 오는 거야. 어? 막 이상이 막 느낌이 오는 거야. 옛날에 기도하, 산에서 기도하던 기도, 그냥 기도하다 불이 확 오기 시작하더니 막 나도 모르는 성령의 불이 막 뒤집었어요. 불이 오네. 막 기도할 때 얼마나 기도를 했는지 몰라요. 막 그냥 힘이 오니까 기도를 하는데 막 주여 주여 하고 막 방언하고 기도하는데 나중에 기도를 다 마치고 그냥 뭐 그냥 집에 들어갔어요. 올라갔더니 세수를 하려고 보니까 화장실에서 세수를 하려고 보니까 여기 전체 막 피투성이야. 그게 피투성이. 우리 우리 집사람 여보 여기 여기 좀 와봐. 그러면 막 피투성이야. 근데 이게 뭔가 하고 와봤더니 그 세상에 그때 쫙 기도하는 순간에 나도 문호장 목사처럼 여기서 시커멓게 티 나온 거예요. 목에서. 그래가지고 지금 이렇게 다 나은 거예요. 지금 이제 옛날 내가 부흥회 되기 그 성대를 다시 찾았거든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밖에 없어요.
아, 당당히 기도하고. 그래서 저는 이 말씀을 엄청 좋아해요. 그러므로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을 받은 줄로 믿으라. 그러면 너에게 그대로 되리라. 예. 그래서 요새 제가 또 몸이 안 좋아서 어제 또 이제 뭐 변저 뭐 그 저 건강검진하는 거 있잖아요. 그래서 요새 건강검진 뭐 칠십 넘으면 이번 주간인가 또 칠십 넘으면 그 뭐 이렇게 이렇게 있더라고. 갔어요. 갔더니 또 옛날에도 그랬어요. 내 몸에 뭐 콩팥에 몸 안에 뭐 돌이 많이 배겼대요. 옛날에. 그래서 내가 이거는 막 그래가지고 콩팥이 엄청 배겨가지고요. 예, 쓸개 콩팥이 배겨가지고 어, 쓸, 쓸개도 뭐 콩팥 나 돌이, 돌이 배겨가지고, 예, 돌이 배겨서 고칠 길이 없어요. 그래서 수술했니 뭐 어째 그런데 막 요도가 심하고 나이가 드니까 요도가 막 심하고 그래서 에휴 근데 이제 수술하니 어째 그래. 내가 딱 기도하는데 뭐야, 아니 모세는 므리바 반석을 때려쳐서 생수가 터져나오는 능력의 종이 있는데 어, 반석도 깨서 므리바 반석 깼는데 몸 안에 이만한 콩알 만한 거 돌베개였다고 이걸 수술할 수 있냐? 나는 하나님 앞에 기도해서 깨겠다. 그 기도해서 깨서 다 없어졌어요. 어, 없어져서 그동안에 또 수, 음, 몇십 년 동안에 먹고 잘 먹고 뭐 어쩌고저쩌고 이번에 갔더니 돌이 꽉 베겠대. 내가 광산입니다. 광산이요. 내가 석산이요. 여기 지금 돌이 꽉 베겠대. 또 이쪽에는 뭐가 뭐 무록이 꽉 찼대. 무록이 꽉 찼던 풍선이 꽉 찼던 또 그 내가 지금 광산에 돌이 베겨서 이거 빼가지고 나중에 다이아반지가 되든 뭘든 그런 게 있어도 돌 베겼구나 이제 죽는구나. 그러면 죽어요. 상관이 없어요. 하나님이 치료해 주신다. 예, 무엇이든 기도하면 구하는 대로 기도하면 다 주님이 고쳐주신다. 할렐루야. 제가 늘 그러잖아요. 따라서 기도문은, 아, 기도는 천국문을 열어주고 기도는 지옥문을 막아준다.
천국문을 열어주고 기도는
바로 그게 기도예요. 기도의 정의는 천국문을 열어주는 거예요. 기도의 문제는 지옥문을 막아줘요. 우리가 기도하면 지옥 못 가게 하는 거예요. 예? 기도 안 하니까 지옥 가고 죄를 짓고 지옥 가는 거죠. 기도는 천계를 움직인다고 제가 늘 부흥회 갈 때마다 이 설교를 해요. 기도는 천계를 움직여요. 예? 여호수아가 기도하니까 태양과 달이 머물렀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역사는 기도밖에 없어요. 두 번째, 기도는 자연계를 움직여요. 모세가 기도하니까 홍해바다가 갈라졌잖아요. 어떻게 현대과학으로 홍해바다가 갈라지고 현대과학으로 태양이 멈출 수가 있어요? 기도만 되는 거예요. 엘리야가 삼 년 육 개월 동안 비가 오지 않았는데 기도하니까 비가 왔고, 예? 기도밖에 없어요. 기도는 심령세계를 움직여요. 바울이가 그렇게 예수 믿는 사람들의 명단을 들고 다니고 예수 믿는 사람 잡아 죽이러 다니다가 다메섹 도상에 가가지고 꼬꾸라졌잖아요. 사울이가. 그 꼬꾸라지고 빛을 보고 꼬꾸라졌어.
어떻게 됐어요? 사울이가, 사울이라는 말은 사회에서 많은 사람을 울렸다고 사울이고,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 바라보고 꼬꾸라져 울었다고 바울, 예수님 바라보고 울었다고 바울이란 말입니다. 사울과 바울의 차이는 그거예요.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면 우는 바닥까지 슬퍼요. 하나님 예수만 바라보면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결론은 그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 우리 다른 기도가 없고, 첫 번째 기도 제목은 마약 없는 세상 만들기 위해서 하나님 이 세상에 마약이 없게 해달라고 첫 번째 기도하시고, 두 번째 기도는 내 나라 이민족이죠. 우리나라가 지금 어려운 거 다 알잖아요. 정말 하나님 이 위정자들이 텔레비만 보기도 싫어요. 텔레비만 보면 고향 싸웠다 나갔다 빠졌다 탈당했다 들어갔다 만들었다, 국민들이야 죽든 살든 말든 이런 짓을 하고 있어요. 내일 토요일이야. 내일 토요일 날 광장에 모여서 서울의 광장에 모여가지고 또 매주 토요일마다 모여 참 잘한다. 이거 미스바 광장에 기도밖에 없어요. 미스바 광장에 기도해야 이 나라에 기도를 강하게 해야, 예, 김정은의 마음속에 악한 영 귀신들이 물러가서 잠잠하게 지금 이 나라를 기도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기도하라는 때인 줄을 저는 알아요. 한국교회와 한국 성도들이 깨어서 기도하라는 줄 믿어요. 믿으시면 아멘. 우리는 이렇게 오늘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다 같이 주여 삼창 부르시고 하나님 아버지 마약 없는 세상 만들어 달라 기도하시고 청정국가 우리나라 되게 해달라고 우리 정, 위정자들 정치인들 하나님 앞에 바로 서게 해달라고 우리 한국 대한민국이 복음의 나라 종주국이 되게 해달라고 주여 삼창 부르고 통성을 한번 기도하시겠습니다.
Uh, long time no see. How have you been? It's been a long time. We haven't seen you for, for several months.
아멘. 아멘.
I'm very happy to meet you again here. Okay. 어, 오랫동안 못 뵀죠? 어, just like stranger. Stranger는 이방인이죠. 우리가 오랫동안 못 봐, 못 만났다가 만나니까 이방인처럼 보여요, 여러분이. 어, 그래서 어, we are, 그럴 때 인사는 한 사, 오 개월 못 보고 오래간만에 만나서 Hi stranger, Hi stranger. 너무 반가워서 몰라보겠어요. 그런 얘기야. 어, 그래서 지난 우리가 사월 이십오일 날 엠이씨 과정 수료식을 하고, 어, 저는 그동안 그 우리 성도님들이, 어, 목회자, 권사, 장로, 집사, 우리 교회 종사하는 모든 분들이, 어, 해외를 많이 나가는데, 특히 이제 방학 때가 되면은 큰 교회에서는 대학생들 단기 선교를 나가요. 그 교회마다. 어, 많게는 뭐 한 사오십 명도 보내고, 적은 교회는 한 열 명, 한 십오 명 이렇게 보내는데, 그들이 이 성경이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고 나가는 굉장히 좋은 건데, 어, 저녁에 와서 기도도 하고 성경 공부도 하는데, 제가 애석하게 느끼는 것은 가서 말씀을 전할 수 있는 거는 한국말이 아니잖아요. 영어란 말이에요. 전 세계 공통어가 English인데 영어를 우리가 이십 년, 십 년 배워도 소통이 안 되는 영어를 배웠어. 그죠? 예, 중고등학교 과정이 문법, 독해, 어휘, 암기하는 건데 암기하는 건 머리가 좋은 사람은 그 자리에서 암기하지만 나가면 육십오 퍼센트 잊어버리게 돼 있어요. 약 일주일 내지 보름만 지나면 거의 구십 퍼센트가 잊어버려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교육이 해방 이후 칠십 년 동안 그렇게 공부를 했어요. 그래서 그게 안타까워서, 어, 우리 English 과정 여러분은, 어, 지난 이 년 동안 저하고 공부를 했습니다만은 문법 독해 없이 읽지 않아도 문법 전혀 몰라도 암기 안 해도 되는 영어를 내가 한번 개발해보자. 기도하면서 그게 바로 두 단어 소통 영어인데, 어, 지난번에 그 여러분에게, 어, 선교 영어, 선교지 영어, 선교지 가서 원주민, native speaker들하고 어떻게 말을 치면 시작하느냐, 말을 뭐라고 걸지? Hi, how are you하고는 그 다음에 무슨 말을 할지 잘 모르잖아요. 어, 그저께 그 영어를 꽤 잘하는 분인데 한 육십오, 칠십 된 두 부부가 선교지를 나갔대요. 영어 잘하는 사람이었어요, 평소에. 근데 원주민하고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 처음엔 뭐 hi, how are you 뭐 늘 누구나 하는 거니까 초등학교 일 학년도 hi, how are you 다 해요. 그 다음에 무슨 말을 건네야 할지 모르는 거야. 에? 밥 먹었니? 너 어디 아프니? 하나님 믿니? 아니, 난 불교도인데 하나님 한번 믿어봐. 하나님은 은혜를 주셔. 믿는 자에게 은혜가 있는데 네가 어, 불교도 그 밖에 다른 잡신을 믿는데 하나님, Jesus Christ, 예수를 한번 믿어봐라. 무한한 영광과 축복과 이 상상 이상의 너에겐 은혜가 있을 거야. 이런 말을 짧은 말로 두 단어 내지 세 단어만 가지고 책을 한번 다시 만들어보자. 그래서 저는 그 지난 한 사, 오 개월 동안 책을 두 권을 썼어요. 그 선교 나가는 무기를 들고 나가는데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러 가는데 긴 문장, 독해력 뭐 이걸 가지고 나갈 수 없잖아요. 그래서 영어를 배운 지 사십 년, 오십 년 되는 분들이 선교 영어를 두 단어, 세 단어만 가지고 복음을 전하자. 그래서 바로 이 책을 일 권, 이 권, 약 백십 페이지 되는 걸 이번에 두 권을 썼어요. 초보. 그러니까, 어, 초보자가 한 두 단어만 가지고 선교하는 거. 그 다음에 조금 이거 뗀 다음에 제이 권이 또 있어. 선교 이 권. 그래서 일 권, 이 권을 어떻게 써놓은 거니? 이렇게 하다 보니까 만화로 썼어요. 이렇게 만화로. 재밌게. 영어 전혀 몰라도 문법 단어 몰라도 할 수 있게. 그 처음에 선교지 가서 어, 여기 이제 왼쪽에 이렇게 한 사람이 요 목사님이에요. 목사님 이쪽이고 이쪽은 학생이야. 서로 주고받는 거 선교지 가서. 그래서 이렇게 재밌게 썼는데, 그래서 저 목사님이 그 원주민을 보고, 어, 얘기할 때 또 목사님이 원주민 또 원주민이 목사님 보고 얘기할 때 서로 주고받는 얘기를 썼어요. 이렇게 시작을 했어. 이제 이거 전에 영어로 목사님을 뭐라 그러지? 집사를 뭐라 그러지? 권사를 뭐라 그러지? 찬양을 뭐라 그러지? 그 앞에 다 써놨어요, 내가. 에? 주기도문서부터 사도행전 이거서부터 그 용어를 다 풀었어요. 여러분 이거 십일 페이지 보면은 하늘에 계신 아버지를 영어로 뭐라고 그러냐? 전능하신 하나님을 영어로 뭐라고 그래? 어, 우리가 기도할 때 외국 가서 그래서 Heavenly Father, 또 Almighty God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영어로 뭐라고 그러냐? 이거 영어 모르면서 기도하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 용어로 다 설명해 놨어. 우리 교회에서 쓰는 모든 영어를 여기 다 실어놨어. 찬양을 뭐라고 그러고, 어? 그 다음에 은혜로우신 하나님 저를 도와주세요. 저를 믿어주세요. 그 다음에 폐 찬송, 예배, 새벽기도. 새벽기도를 영어로 뭐라고 그러냐? Morning prayer라고 그래. 이런 것들. 그 다음에 기도회. 주일 예배를 영어로 뭐라 그러냐? Sunday worship이라고 그래. 어쨌든 목사님이 외국에, 권사님이 외국에서 원주민들하고 손을 꼭 잡고 기도할 때 그때 뭐라고 말, 입을 열어야 되냐를 짧게 집어내 써서 아마 저는 한, 지난 한 사, 오 개월 동안을 책만 썼어요. 어, 여러분을 위해서. 끝까지 전할 때 이 책 가지고 나가라. 성경은 구약 신, 신약이 우리 홍 목사님처럼 여기 다 들어있는 넘치도록 했는데 그걸 영어로 말할 전할 길이 없잖아. 그래서 이, 이 책 한 권 가지고 나가면 여기 다 들어있어. 처음에 뭐라고 얘기해야 되느냐. 그래서 어, 그 다음에 이제 쓴 게 뭐라고 그러니 전부 다 두 단어로 Hello, Pastor, 목사님 안녕하세요. 그러니까 학생이 Hi, 안녕하세요. Hi there 하고 오늘 날씨가 참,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이제 이 대화하는 방법인데 어, 목사님하고 원주민하고 만났을 때 목사님이 먼저 원주민 보고 Hi, Sonny, Hi, Lucky 하면서 인사했을 때 그 친구가 목사님한테 Hi, Pastor 이렇게 서로 주고받는 그게 처음에 인사예요. 그러면서 그 다음에 이어가는 말은 어, 날씨 얘기 안 하고 두 번째 얘기가 Oh, beautiful day, sunny day. 오늘 비가 오네 그러면 rainy day. 간단하죠, 두 단어로. 그래서 이 얘기를 주고받는 거예요. 어, 그동안 잘 있었어? How is it going? How is it going? 이런 식으로 하면서 그래 나도 잘 있었어. Yes, I am very fine. 아, 넌 안 잊었지? Don't forget me. Do you remember me? 그렇잖아요. Remember, 난 기억하지? 어, I'm pastor from uh, Korean Church. 뭐 이렇게 얘기하면서 서로 주고받는 얘기를 아주 간단하게 두 단어로 이렇게 대화해서 다 써놨어. 이것도 부족해서 조금 더 이제 좀 재밌게 이렇게 그림도 그리고 이렇게 써놨어요. 이 책에 목사님, 권사님, 장로, 집사님이 외국 가서 케냐나 아프리카 가서 마음 놓고 얘기하시는 거 전부 다 만화로 한 사오십 페이지 써고 두 번째는 거의 다 이렇게 썼어요. 약 삼분의 일을 다 이렇게 썼어요. 만화식으로. 두 권을 보냈었어요. 어, 여러분 이제 졸업하고 난 다음에 저는 여러분을 기, 여러분 기도하면서 이 책을 두 권을 썼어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 드리려고 어제 막 출판을 했어.
아멘.
네, 오늘 다 받아가세요.
어.
어제 출판했어요. 네, 그래서 가져왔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 뒤에는 초보자가 영어로 기도하는 법을 뒤에 써놨어. 이렇게 기도하시라고. 아. 맨 뒤에 보면 영어로 기도하는 거 있죠? 어, 여기 해석도 해놓고 내가 이 말을 하고 싶은데 영어로 기도를 어떡하지? 간단하게. 예, 그런 법하고 아주 간단하게. 어, 그 다음에 이제 길게, 나중에 길게 써놓고, 어, 그 다음에 전부 다 이렇게 친절하게 영어로 해놓고 여기 해석을 다 해놨어. 아, 이해하게요. 우리 해석을 보면, 아, 요 말을 내가 원, 원주민하고 이렇게 말했는데 요 말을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이렇게. 그래서 그 예를, 아, 여기 하나만 복사했어요. 제가. 아, 시간도 없고 그래서 거기, 아, 요분이 학생이에요. 이게 학생이야. 여기 목사님이야. 좀, 좀, 그림이 좀 이상한데 나중에 바꿨어요. 여기는. 아, 목사님이 학생 보고 Hi friend. 그냥 친구죠. 다 가면, 외국 가면, 그죠? 그래서 Hi friend. 어, 친구야, 잘 있었어. 그러는데 처음 만났을 때. 어, 목사님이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그 학생이 Hello Pastor. 목사님 안녕하세요. 그래서 서로 주고받는 거예요. 예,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목사님이 뭐라는 거래? Long time no see. 얘야, 오래 친구야, 오래간만이다. 케냐에 도착해서. 그러니까 목사님이 오, 뭐 목사님이 그렇게 하니까 학생이 Why not? 왜 안 그러겠어요? 저도 목사님 오래간만이에요. 그래. 이렇게 서로 주고받는 거예요, 이게. 그 다음에 이제 학생이 뭐라는 게 We missed you, pastor. 목사님 그리웠었어요. 보고 싶었어요. We missed you, pastor. 그렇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학생이 뭐라는 거니? Oh, really? 아, 정말 그래요? 이제 목사, 아, 학생이 목사님 보고 목사님 그리웠어요. 그러니까 이쪽에 학생이 Oh, really? 정말이에요? 그러니까 많이 보고 싶었어요. Yes, too much. 정말 많이 보고 싶었어요, 목사님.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me too, friend. 얘야, 얘들아, 나도 목사님 나도 너희들 보고 싶었어. 이렇게 시작하는 거예요. 재밌잖아요. 친절하게. 그러니까 학생이 뭐라는 거니? 원주민이 Don't go away again. 목사님 다시는 여기 떠나지 마세요. We missed you. 우리 목사님 보고 싶었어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래서 재밌게 주고. 그러니까 목사님이 뭐라고 해요? Pray to God. I don't know. Only God knows. 하나님에게 기도해봐. 내가 계속 여기서 너희들하고 복음을 전할지 아니면 떠나 내일 모레 너희들하고 만나고 떠날지는 기도해봐라. 이렇게 해서 의연히 전도하는 거예요. 이게. 복음의 전도를 하면서 하나님 얘기를 여기다 소재로 해서 이거를 백십 페이지하고 팔십 페이지 두 권을 이번에 완성해서 이제 여러분이 다시 모이면 그걸 가지고 내가 여러분에게 또 한번 한 달에 한 번씩이든 뭐 해드리려고 준비를 다 했습니다. 그래서 아, 방송도 있고, 어, 그러니까 여러 가지 복음 전하기가 좋고 땅끝까지 우리가 전할 때 땅끝은 우리가 예수 안 믿는 사람이 있는 곳이 땅끝 아니에요.
아멘.
그것이 이북이 되든 뭐 이쪽 뭐 남쪽 것이 되든 어쨌든 우리가 갈 때 아, 그동안 예수님을 뭐 평생 믿는 사람도 있고 태어나면서부터 안 그런 사람도 있는데 많은 설교도 수천 번 수만 번 하는데 우리 지난번에 제가 피동진 목사님하고 홍 목사님이 이렇게 준비해 주셔가지고 김사라 목사님하고 그 중국 외하의 증세 외국학교를 어, 우리 어, 목회자님들 아홉 명이 갔다 왔어요. 정확하게 이제 어, 두세 분은 중간에 뭐 좀 잘못 못 갔다 오셨는데 그때 피 목사님이 거기 가서 설교를 하시는 도중에 굉장히 은혜로운 얘기를 제가 많이 듣고 어, 그 피 목사님은 이제 오늘 중에 제가 또 봬요. 그 대전에 그 저, 정, 전정순 목사님이 저녁에 그 예술제로 해요.
전정순. 다드림, 다드림 선교회.
네. 그분이 하는데 중국 교사들하고 영어 선생님들하고 한 사오십 명이 있는 가운데 목 설교를 하시고 그 몸 찬양이라는 거를 그분이 그 정 목사님이 하시는데 다 울어버렸어.
다드림.
잘 이해 못하는 중국 사람들 다 선생님들 울어버렸어. 그렇게 그 아주 그냥 울컥한, 저도 그냥 눈물이 쑥 쏟아나서 몸 찬양을 하는데 재미있는 얘기는 그 목회하는 게 얼마요? 저 홍 목사님 아주 달관하셔가지고 그냥 줄줄줄줄 하시는데 목회 준비하기 참 어렵잖아요, 사실은. 밤새워서 연구하고 또 보고 그냥 새로운 걸 알는데 재미난 얘기를 하나 해드릴게요. 그 피 목사님 무슨 말씀하신 거니? 어느 날 그 봄이 돼가지고 밭을 가는데 소가 안 일어나더래요. 그래서 의사도 부르고 나중에는 왜 소가 안 일어나는지 밭을 갈아야 되는데 그래서 별 사람 의사도 다 안 일어나더래요. 할 수 없이 목사님을 가서 초청을 했대. 목사님, 이 밭을 빨리 갈아야 씨앗을 뿌리는데 이 소가 안 일어난다. 기도 좀 해주세요. 그러더래요. 마지막에 목사님한테 가서 그래? 내가 가면 저 소가 일어날까? 그래서 목사님이 가서 그 소한테 아무리 백약이 뭐 무효라고 소 귀에다 대고 뭐라고 그러는데 벌떡 소가 일어났어. 그래서 밭을 갈았어. 그거 맞추는 사람 내가 책도 안 권줄게. 그거 맞추는 분.
예수 이름으로
네? 네? 그거 맞추는 분. 자, 여기 내가 사인을 해놨는데 그거 맞추는 분. 이름은 안 썼어. 네?
제가 막 맞춰 가져가야 되겠어요.
맞춰보세요.
니 목회해볼래?
오, 맞아.
아. 오. 김해에서 오신 보람 있네.
네. 김해에서 아침에 새벽 네 시에 와서 매일 제 강의를 한 편 보고 오시는 겁니다. 다시 한번 박수를 주세요.